안녕하세요. 미래아이티 박길주입니다. 제가 소개드릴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는 노후시설물 이미지 데이터입니다. 소개 순서는 노후시설물 이미지 데이터 구축 목표와 dataset 구축의 상세사항 소개를 먼저 해드리고, 수집된 데이터를 인공지능이 학습할 수 있도록 가공하는 저작도구와 수집된 데이터에 대한 인공지능 학습 모델 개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데이터에 대한 향후 활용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노후 시설물 이미지 데이터의 구축 목표입니다. 지자체에서 관리하는 벤치, 가로등, 보도블록, 휴지통과 같은 공공시설물의 이미지를 통해 시설물의 종류와 그 상태가 정상 혹은 수리나 교체가 필요한지를 판단 가능한 인공지능 학습용 dataset을 구축하고 노후화 진단에 대한 에이아이 모델과 활용 서비스를 개발하기 위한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가공하는 과정에서 청년 일자리와 사회적 약자의 참여를 지원하여 포용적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도 사업의 주요한 핵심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목적에 따라 구축된 데이터는 공공시설물의 노후화 정도를 판단할 수 있는 인공지능 기반의 분류 모델 연구와 시설물의 유지관리를 위한 산업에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축된 데이터는 공공시설물의 정상, 수리, 교체 폐기 상태 이미지 총 팔십만 건입니다. 시설물 유형은 휴게시설물, 운동시설물 등 아홉 개 유형으로 대분류하였고, 각각 유형별 소분류는 총 사십삼 개로 구분됩니다. 데이터 수집 방법은 크라우드 소싱을 통해 스마트폰이나 디지털 카메라로 모든 데이터를 직접 촬영하였습니다. 데이터의 구축 과정은 데이터 획득, 정제, 가공, 그리고 마지막으로 검수 단계를 거쳐 구축되었습니다. 데이터 획득 단계는 스마트폰 촬영을 통해 이미지를 수집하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획득된 이미지 중 해상도가 낮거나 초점이 맞지 않는 등 기준에 맞지 않는 데이터를 걸러내고 사람 얼굴이나 전화번호 등 개인정보를 비식별화하는 과정이 정제 과정입니다. 데이터 가공은 정제된 데이터에 대해 인공지능이 학습할 수 있도록 공공시설물과 시설물의 손상 부위의 영역을 표시하고 어떤 손상인지 값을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마지막으로 인공지능이 학습하기에 적합하게 데이터가 가공되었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 검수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서 구축된 데이터를 활용하여 공공시설물과 노후화 상태를 탐지하는 인공지능 모델을 개발하였습니다.
데이터 분류는 통행시설물, 운동시설물, 기타 시설물 등 아홉 개 대분류와 각 대분류에 속하는 소분류 사십삼 종으로 분류하였습니다. 각각의 소분류는 다시 정상, 수리, 교체 폐기 세 가지 상태로 세부적으로 구분됩니다. 보도블록, 점자블록, 장애인 주차구역 등과 같이 일부 수리나 교체 폐기 상태가 의미 없는 데이터의 경우는 제외되었습니다. 이러한 아홉 가지 유형과 사십삼 종의 노후 시설물에 대해 각각 인공지능이 충분히 학습할 수 있도록 다양하게 총 팔십만 건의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보시는 내용은 구축된 dataset의 샘플입니다. 인공지능 학습을 위한 dataset은 왼쪽과 같은 이미지들과 오른쪽에 각 이미지에 대해 가공한 정보인 JSON 파일로 구성됩니다. JSON 파일은 dataset 기본 정보, 각각 이미지, 저작권, 데이터 분류 및 labeling 정보로 구성됩니다. dataset 기본 정보는 dataset 이름, 설명, 생성 날짜 등으로 구성됩니다. 이미지 정보는 파일명, 가로 세로 해상도, 관련 저작권, 그리고 촬영 날짜로 구성됩니다. 저작권 정보는 저작권 명칭과 상세 내용을 볼 수 있는 유알엘로 설정됩니다. 데이터 분류 정보는 분류 아이디와 분류명으로 구성되는데 시설물 및 상태와 손상 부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학습 대상이 되는 정보는 labeling, 즉 annotation 정보로 가공 시에 노후 시설물과 손상 부위에 대해 박스를 그린 영역과 그 영역에 대한 속성 정보로 구성됩니다. 이미지 아이디는 관련 이미지가 어떤 이미지인지를 나타냅니다. 카테고리 아이디는 박스를 그린 영역의 데이터 분류가 무엇인지를 의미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설물 및 상태와 손상 부위 두 가지가 있습니다. Attribute는 시설물 및 상태 속성 정보로는 노후 시설물의 종류, 시설물의 상태로 구성되며 손상 부위의 속성 정보로는 손상 유형과 손상 정보로, 정도로 구성됩니다. 마지막으로 비박스는 bounding box 줄인 표현으로 가공 시 그린 박스의 이미지 내에서의 엑스와이 좌표 그리고 가로 세로 길이로 표현됩니다. 인공지능 학습에 적합한 데이터 구축을 위해서는 획득, 정제, 가공 작업에 대한 기준을 마련해야 합니다. 노후 시설물에 대한 원천 데이터 획득을 위한 촬영 기준은 보시는 바와 같이 마련하였습니다. 어떤 유형의 데이터를 어떻게 촬영하고 촬영 시 피해야 하는 조건들을 정하여 이에 맞게 데이터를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데이터 가공 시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labeling 세부 기준과 사례를 마련하여 labeler들에게 작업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였습니다. 또한 이 가이드라인에 따라 데이터가 기준에 맞게 구축되었는지 검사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수집된 데이터를 시스템에 등록하고 가공하는 도구로 사용되는 플랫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플랫폼의 사용자는 수집 가공 작업자와 데이터 검수자, 그리고 총괄 관리자입니다. 수집 가공 자, 작업자는 촬영된 이미지를 시스템에 업로드하고 labeling 작업을 합니다. 데이터 검수자는 업로드된 이미지가 적합한지와 labeling이 적절하게 되었는지를 검사합니다. 총괄 관리자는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전체 작업의 진척 상황과 작업자나 검수자의 작업 현황을 종합적으로 확인하여 관리합니다. 플랫폼을 이용하여 확보된 원천 이미지를 업로드하고 메타데이터를 등록하는 기능과 에이아이 학습을 위해 labeling, 즉 가공하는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작업자가 촬영된 이미지를 플랫폼에 업로드하면서 메타데이터를 등록하는 화면입니다. 먼저 업로드 파일 열기창 버튼을 클릭하여 이미지를 업로드합니다. 작업자는 업로드된 이미지를 왼쪽에 확대, 축소 등 이미지 크기 조절 버튼을 이용하여 상세히 살펴봅니다. 이미지가 에이아이 학습용으로 적합하면 중간의 레이블에서 시설물 분류와 시설물 상태를 선택하여 메타데이터를 등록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정보 설정이 끝났으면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 검수자에게 제출하여 적합한지를 확인하도록 합니다. 다음은 메타데이터가 정상적으로 등록된 이미지에 대해 에이아이 학습을 위한 labeling, 즉 가공을 하는 화면입니다. 먼저 가공 대상 이미지를 확대 축소하여 가공할 부분을 확인합니다. 다음은 bounding box 그리기 버튼을 눌러서 공공시설물 영역에 박스를 그리고 시설물 종류와 상태 라벨 값을 설정합니다. 박스를 그릴 때는 해당 공공시설물과 손상 부위의 전체가 포함되도록 박스를 그리고 여백이 최소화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가공 정보가 설정되었으면 제출하기 버튼을 눌러 검수자에게 제출하여 확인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수집 가공된 데이터를 활용한 에이아이 학습 모델 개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시설물을 탐지하기 위해서는 object detection 모델인 EfficientDet 모델을 사용하였고, 공공시설물의 정상, 수리, 교체 폐기의 상태 분류를 위해서는 classification 모델인 EfficientNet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에이아이 모델 학습을 위한 노후시설물 dataset은 그림과 같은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데이터는 시설물 대분류별로 나누어져 있고 각각의 이미지 파일과 JSON 파일이 같이 담겨져 있습니다. 티엑스티 파일의 경우 데이터가 존재하는 프로젝트 디렉토리 밑에 같이 있어야 하며 티엑스티 파일 안에는 각각의 데이터의 경로가 적혀져 있습니다.
AI 학습 모델에서 사용할 JSON 파일의 구조는 보시는 그림과 같습니다. 이 JSON 구조에서 학습에 사용할 데이터는 annotation에서 EfficientDet 모델에 사용하는 클래스와 status가 있으며 EfficientNet 모델에서 사용하는 damage type과 degree가 있습니다. 또한 이미지 내에서 해당 영역을 나타내는 bbox가 있습니다. bbox에는 엑스 원, 와이 원 좌표와 그 박스의 너비와 길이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학습 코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미지를 불러오는 부분과 JSON 정보에서 bbox와 클래스 값을 불러오는 부분을 수정해야 합니다. 또 학습하는 데이터가 custom 데이터이기 때문에 클래스들을 지정해 줘야 하는데 수정해야 할 부분의 코드는 왼쪽의 그림과 같습니다. 학습 코드를 실행 시에는 각각 사용하는 모델이 무엇인지 정해줘야 하며 또한 각각의 파라미터들을 지정해줘야 합니다. 코드에서 직접 수정을 통해서 기입할 수도 있지만 실행 시마다 각각의 파라미터들을 조금씩 수정하면서 실행할 수도 있습니다. 훈련 도중이나 훈련 후에 로그 파일이 저장되는 위치에서 TensorBoard를 실행하게 되면 학습 과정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이렇게 학습된 AI 모델을 활용하여 공공시설물 노후화 판별 서비스를 개발한 사례 화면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것과 같이 노후시설물 이미지 정보를 넣어주면 오른쪽과 같이 어떤 시설물인지 인식하고 정상, 수리, 교체 폐기 중 어떤 상태인지를 알려줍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구축된 노후시설물 AI 학습용 데이터의 활용 방법입니다. 지자체나 시설물 유지관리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나 연구기관 등에서 공공시설물 탐지와 노후화 상태분류 기술 개발과 연구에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여기까지 노후시설물 이미지 AI 학습용 데이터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